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공굴리기
게임할 거예요.
튜토리얼 칠 단계까지 동생이 깨놨고요. 이거 어떻게 하는지.
이게 이렇게 이거 하는 거 아닌데. 오!
루피.
루피가 있네요. 오빠가 이래. 어, 나 이거 몰랐는데. 우리 오빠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.
어? 저 막 했는데 됐네요.
잘하네요. 와우. 제가 방금 머리에 게임 깔았거든요. 할 게임. 저도 해볼래요.
잠시만요.
네? 이 게임 쉽나요? 너무 쉬우면 몰라.
쉽네요. 너무 쉽네요. 잠시만. 아이고, 이거 어렵네. 이 판 최악입니다.
저거
아, 이렇게도 가능한가요? 힌트 썼는데도 모르겠네요.
잘못했대요.
아, 알겠네요. 아, 참 어렵게 하겠습니다.
아, 정말 진짜.
자, 이제 제 동생이 하겠습니다.
오빠 이거 너무 당신이
동생이, 오, 동생 깼네요. 제 동생 잘하죠? 자, 한 번 더 합니다. 어, 이건 좀 어려워 보이네요. 하지만 제 동생은 깹니다.
너무 쉬워요. 기본 기본. 응?
아, 잘못했네요.
어머나,
그 다음 판 제가 해볼게요.
어머나, 어머나, 잘못했.
자, 약속했죠? 아, 여러분, 제 동생이 뺏어갔어요. 제 동생이 하고 있습니다.
어머나, 어.
제가 그 생각했었는데 제 동생이 뺏었어요. 자, 그럼 구독, 좋아요. 안녕.
해주세요.